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 오늘 컴퓨터 화면이 좀 바뀌어 있죠? 네, 실제로 컴퓨터를 바꾼 게 맞고요. 네, 어, 오늘 좀 말씀드릴 얘기가 있어서 결론은 이건데, 이제 좀 컴퓨터 환경이 바뀐 것 때문에 영상이 좀 없어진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없어진 영상들 때문에 이제 연재 영상들이 많죠. 제 영상의 특성은. 네, 그래서 제 채널의 특성상 연재 영상이 많은데, 연재 영상에서 아, 이걸 했습니다, 이걸 보여드렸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실제로는 보여드리지 못한 그런 영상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 그게 사실은 이제 좀, 네, 그 촬영해 놓은 영상이 좀 소실이 돼서 사라져서 이제 흐름이 끊기는 부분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뭐 그, 그렇게 된 어떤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뭐 결론 간단합니다만, 네, 그래서 이제 유튜브 방송 환경이 원래는 이거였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영상 편집용 피씨가 이제 하나 있고, 이제 그리고 이제 서브 컴퓨터 두 개, 네, 그리고 이거 스펙을 보여드릴게요. 뭐 이거는 이런 스펙이고요. 그리고 이 번, 이 번은 이런 스펙이고, 네, 라이젠 칠이죠. 네, 이거 내장입니다. 네, 내장 그래픽카드고, 삼 번, 삼 번, 삼 번은 이런 스펙입니다. 예, 라이젠 파이브고, 네, 좀 최, 이건 좀 최근 거라서 라이젠 파이브라도 뭐 최근 거이고, 뭐 이런 스펙인데, 이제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내장 그래픽카드고요. 일 번 같은 경우는 외장 그래픽카드를 갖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일 번이 영상 편집용 피씨가 된 거고, 사실 영상 편집을 하려면 좀 내장 그래픽카드로는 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외장 그래픽카드가 달린 일 번을 이제 메인 컴퓨터로 쓰고 있었다라는 것을 라, 해, 했는데, 이제 사 번을 샀어요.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이제 당근마켓에서 이제 중고로 샀으니까 링크는 없죠. 네, 따로 링크는 없고, 이제 좀, 네, 중고이긴 한데 사실 이거는 좀 중고치고는 좀, 예, 사양이 많이 좋은 컴퓨터예요. 네, 그래서 중고가도 사실 그렇게 싸지 않았습니다. 이거 일 년 미만이고요. 이거 산, 이제 전 구매자가 구매한 지 일 년 미만인 컴퓨터인데, 네, 이거, 예, 사, 스펙이 좀 좋은 컴퓨터이기 때문에 샀을 때도 좀 비싸게 샀고, 원래 윈도우즈가 깔려 있었죠, 당연히. 네, 그런데 이제 좀 라이센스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이제 또 돈이 필요하잖아요. 윈도우즈를 또 정품을 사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이제 윈도우즈에서 이제 리눅스로 이제 전환을 해서 이제 좀 사실 이 컴퓨터 자체가 좀, 네, 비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예산을 좀 많이 써버려서 이제 좀 더 예산을 좀 확보하려고 이제 윈도우즈로 다시 바꾸려고, 왜 예산 확보해서, 네, 그러려고 이제 한 두세 달 기다렸다가 이제 윈도우즈를 이제 스-, 이제 그 키를 받아서 구매를 하자, 정품을 구매를 하자 이런 생각으로 이제 리눅스로 바꿔서 한 몇 달 사용을 하-, 했던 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일월 일일쯤에, 이천이십오년 일월 일일쯤에 부모님 피씨가 고장났어요. 그래가지고 일 번을 이제 좀 환경 설정을 다시 해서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일 번 퍼-, 컴퓨터를 드리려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일 번 컴퓨터는 이제 없어져 버렸고, 네, 그리고 이제 고장난 피씨를 받았죠. 네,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부모님이 쓰던 고장난 피씨를 받아서 이제 근데 이거는 이제 너무 이제 고장, 고장나기도 했고, 그리고 원래부터 네, 워낙 오래된 컴퓨터다 보니까 이제 윈도우즈를 돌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뭐 그런 컴퓨터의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제 고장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리눅스로 바꾼 거고, 지금 이거 방송하고 있는 이 피씨가 사실은 네, 그 부모님 컴퓨터입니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뭐 이 피씨로 이제 뭐, 뭐 앞으로 또 많은 것을 하게 될 건데, 네, 그러다가 이제 사 번이 이제 메인 컴퓨터가 된 거잖아요. 네, 원래는 일 번이었다가 이제 부모님께 드리고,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게 에이엠디 씨피유랑 에이엠디 그래픽카드 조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 캡처보드랑 호환이 안 돼서 이제 유튜브 방송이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캡처보드를 이제 새로 사서 이제 에이엠디 그래픽카드랑 이제 좀 호환되는 걸로, 네, 쓰려고, 네. 그래서 이제 좀 환경이 바뀌었고요. 그래서 이 환경을 바꾸는 과정에서 이제 유튜브 영상의 원본 상당수가 좀 사라지게 됐어요. 이제 사실은 이거를 좀 클라우드를 쓰면서 저 같은 경우는 옮긴 케이스인데, 클라우드가 안 되는 이제 폴더가 있다는 것을 놓쳐가지고 이제 원본의 상당수가 좀 사라지게 된 뭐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좀, 어, 뭐 연재 영상들 중에서 이제 뭐 이걸 보여드렸죠 라고 했는데 이제 실제로 안 보여드린 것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런 영상들은 좀 없어졌을 그런 영상들이 있어서 이제 좀 그런 것 때문에 흐름이 다소 끊기는 부분을 양해 부탁드린다. 뭐 이게 결론이고, 뭐 앞으로 이 컴퓨터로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있겠죠. 네, 그런 것들은 나중에 차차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도움이 돼서 좋으셨나요? 여러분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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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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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합니다.